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민성의 주식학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체크드릴 종목이 지금 락앤락 이슈가 하나가 있죠. 그래서 거기 관련돼서 간단하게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락앤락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오늘 금요일 시장 자체가 많이 좀 밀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쟁 관련된 리스크, 그리고 미국의 매파적인 발언, 뭐 여러 가지로 겹치기 시작을 하면서 코스닥 지수가 3% 넘게 하락을 하다가 어느 정도 다시 한번 회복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지정학적인 리스크 대비해서 감안을 하더라도 워낙 과하게 하락을 했던 날인 것 같아서 일단은 흐름을 지켜봐야겠지만 하방이 어느 정도 여기서는 좀 멈추면서 서서히 아래꼬리 다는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동성이 큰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락앤락은 거래량도 상당히 줄어들고 주가도 거의 멈춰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거래 정지가 된 게 아닙니다. 한 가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락앤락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자진 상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만 봐서 이제 상폐를 하려고 하는 종목인데, 그러면 지금 다 던지면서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주가가 왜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멈춰있는 흐름이 나타나느냐, 여기에 대해서 학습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진상폐를 하려고 하는 게 지금 어피너티라는 글로벌 사모 펀드가 최대 주주로 있는 게 지금 락앤락입니다. 그래서 어피너티가 70% 지분을 확보를 하면서 사모펀드가 최대 주주로 회사 대표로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계속해서 기업에 대한 실적이 살아나지 못하고 조정을, 주가도 계속해서 올라가지 못하는 흐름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긴 흐름으로 보더라도 우하향 계단식 하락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모펀드 자체가 그러면은 락앤락의 자진상폐에서 투자금을 회수하기 위한 뭐 부동산 매각이라든지 여러 가지 현금화를 하기 위한 작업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어피너티는 이 락앤락이 계속해서 실적이라든지 주가가 부진이 이어지다 보니까 자진상폐를 하고 회복을 하기 위해서 수술대에 올리겠다, 이런 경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근데 상폐 사유가 없이 자진상폐를 하기 위해서는 지분이 95% 이상 돼야지만 기업에서 자진상폐가 가능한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어피너티가 보유하고 있는 지분이 70%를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30%, 즉 25% 지분을 확보를 해야지만 얘들이 원하는 자진상폐가 가능한 상황이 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피너티가 자진상폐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미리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지분 30%를 공개 매수를 통해서 나머지 지분을 확보하고 자진상폐로 들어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주가가 8,690원이잖아요. 근데 공개 매수로 측정한 가격대가 8,750원 가격으로 측정을 해서 공개 매수를 하겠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어피너티가 락앤락 지분을 30%가량 매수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는 공개 매수는 이제 장외 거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장외 거래를 주관하는 게 NH에서 주관을 하고 있고 주주들한테 연락이 갔을 겁니다. 이제 장외로 8,750원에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팔기 희망을 한다라고 하면은 신청을 해라. 그렇게 되면은 어피너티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주당 8,750원에 공개적으로 장외로 거래가 되면서 체결이 될 예정입니다. 근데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8,750원 위에 있는 주주들이 굉장히 많겠죠. 근데 이 주주들 입장에서는 갑작스럽게 홀딩도 하지 못하고 자진상폐 때문에 지금 내가 예를 들어서 25,000원에 매수를 했는데 주당 8,750원에 매각을 해라, 이렇게 강요를 받고 있어서 주주들이 팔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겠지만 지금 어피너티가 뭐 평단이 좋으신 분들은 여기서 매수하시고 8,750원에 매각을 하시겠죠. 그리고 이 8,750원이라는 기준점을 두고 지금 현재 주가랑 큰 차이가 없다 보니까 8,700원 밑에인 상황에서는 매수를 새롭게 하시겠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오르지 않으면 8,750원에 매각을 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만약에 8,750원 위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매각하지 않고 매도를 하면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 밑에서는 매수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8,750원 위로 사게 되면은 만약에 나중에 매각을 하는 이 카드를 쓰더라도 손실을 보고 매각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위로는 매수세가 붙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단은 계속해서 매수세가 붙고 있고 위로는 매수세가 안 붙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8,750원이라는 기준을 두고 이 밑으로는 매수를 하되 이 위로는 아무도 팔거나 매수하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주가가 멈춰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 카드를 가지고 내가 무리하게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지분 30%를 어피니티에서 매수를 한다 인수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95% 이상만 되면은 자진상폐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버텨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주주분들이 만약에 95%는 인수가 되고 마지막 버텼던 사람들이 5%만 남았다라고 하면은 이 사람들 데리고 그냥 자진상폐가 되면서 나중에는 거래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아니면은 남은 물량을 정리매매 때 헐값에 다 던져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리매매가 들어갔다는 건 일단은 자진상폐가 되었다 라는 거기 때문에 리스크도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어피너티가 진짜 자진상폐를 하고 싶은데 도저히 지분이 25%가 매각이 안 된다 라고 하면은 공개 매수 가격을 다시 올릴 가능성이 있겠죠. 8,750원에서 뭐 만원대, 15,000원, 만원 가격대를 올려서 다시 2차 공개 매수를 진행할 가능성도 있겠죠. 그래서 이걸 기다리고 주주분들이 물량을 내주지 말자, 이런 좀 운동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락앤락은 지금 이러한 이슈 때문에 자진상폐를 진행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주가가 여기서 멈춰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이렇게 잡음이 많이 들리는 종목을 신규 매수해서 대응을 하기보다 아직 바닥에서 추세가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나 지금 보유하고 있지 않는 종목인데 들어가서 이거를 같이 동참을 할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은 내가 평단이 한참 남았다, 그리고 손해가 막심하다라고 하시면은 좀 주주들끼리 좀 연대를 이뤄서 어피너티가 8,750원 이 헐값에 매각을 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거를 뭉쳐가지고 좀 대응을 하시는 방법이 가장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액트라든지 주주연대가 모여가지고 같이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이 소통할 수 있는 창구를 만들고 모여서 5% 이상, 즉 6% 이상만 되더라도 95%에 대한 자진상폐 요건이 안 맞기 때문에 6% 이상 의결권을 모아서 여러분들이 자진상폐를 막으면서 부가적인 조건을 같이 맞춰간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경영권 분쟁 이슈를 통해서 주가도 상승을 하면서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원활한 소통을 통해서 최대한 피해를 줄여가면서 좋은 결과를 만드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도 참고를 하시고요. 이거를 새롭게 무슨 이슈가 있는지 궁금하셨던 분들도 학습을 통해서 이런 상황이구나 라는 거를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